아, 결승이 있어야 되는 거네.
아니 뭐
뭐 근데 뭐 있는 거예요 이거?
아, 저기 가서 하자.
저쪽 가세요.
어? 뭐 있는가 보죠 이거?
아카시아 나뭇잎 따기.
이거 뭐 몇 개 나뭇잎 따기 마지막에 따는 사람은
좋아, 좋다 싫다 좋다 싫다.
어떻게 남자끼리 붙고 여자끼리 붙어가지고.
그렇지.
그래요, 그래요.
그래가 결승해야지.
여자가 많죠 인원이.
네, 그럼 딱 맞아요.
네 명, 네 명.
여자가 많죠.
네.
그럼 어떻게 하죠?
뭐 이래 많어.
여자도 넷 남자도 넷인데.
엄청.
어떻게 따는 겁니까? 둘 둘이씩 붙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둘 둘이씩 붙어야 일단.
네 명.
아니 이거 네 그거면 됩니다.
아니 둘이 붙어가지고 시합이 가야 돼요.
그래 올라.
저는 먼저 내려가야 됩니다.
아이 커피 안 사실라고.
아니야, 빵 가지러 가야 돼.
빵 갖고 와야 돼요.
빵을 안 가져왔어.
뭔 빨리 장게 뭐야?
어? 보리빵을 안 가져왔어. 보리빵을 찬조했는데 그 포항에서 새 박스 빵 찬조했는데 안 가져왔어.
하나, 둘, 셋.
뭐 하는 거야?
네, 하나. 됐고, 됐고.
내가 이겼잖아. 이긴 사람 따는 거 아니야.
하나, 둘, 셋.
이긴 사람 따는 거.
결과적으로
한 개씩 들어야 되는 거야. 한 개씩.
가위바위보.
한 개씩 들어야 되는 거야 이게.
이게 하나씩 떼는 게 아니고 잠깐만.
이거 하나씩 들고.
이게 아니, 이걸로 하는 거야 원래.
아니
이래가 두 개, 세 개.
네, 그걸로.
그러면 할 필요가 없지.
가위바위보.
어차피 따잖아.
아, 그런 거 다시 해야겠네요.
보.
어차피 따면
됐어, 이걸로 해.
그래가지고 나중에 하나 남잖아.
아 이거 하나밖에 안 나가.
이렇게 치라고.
가위바위보.
그래가지고 둘이 막
택시 온다, 택시.
하나 남잖아, 하나. 맞아, 맞아. 누가 떼도. 그럼 한 번만 딱 하면 되지. 이게 아니고 이거라 말이야. 이래 치가 몇 개 나가는 거야. 거꾸로 매고 쫙 쳐도 되고. 오케이?
안 나가 우리 여자 우리는 따자 그냥.
그래, 안 나가.
우리 하나 들고. 하나 들고.
하나씩 빼면 결과적으로 봐봐. 마지막으로 해. 마지막.
아, 마지막으로 하라고요? 다 빼고?
그럴 수밖에 더 있어.
하나씩 할게요. 가만히 있어봐. 둘 중에 하나. 다 떼고 막 하나만 하면
계속 빵 하나 남잖아. 누가 떼도.
가위바위보.
그지?
아니
거기 누가 내려갔어요?
가위바위보.
내가 좀 양이 많아요. 그거 뭐야 왜 이렇게 없어?
다 이겼어요. 우리.
어차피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그쪽에서 결판 날 거예요. 두 분 중에 한 분이.
오.
오.
가위바위보.
거꾸로 잡고.
아니, 그래도 거꾸로는 좀 지금 우리 이렇게
거꾸로 잡고 해버려.
빨리 한번 가위.
하나. 요 잡고.
너무 양심상.
아 양심상.
아 지겨.
가위바위보.
그거 잡고 치면 되지. 오, 세 개.
이야 그럼. 가위바위보.
뭐야?
끝났어. 끝날 것 같아.
가위바위보.
끝날 것 같아.
아, 끝나지 못하고.
아유.
하나.
그게 간격이 넓어서 그래. 간격이 넓어서요.
가위바위보. 아 이게 이렇게 그 양이.
요거 먼저. 아유,
아, 엄마.
가위바위보. 내가 양이 많아.
요걸 먼저 빼.
요거가 제일 힘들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오, 두 개.
가위바위보. 몇 개 안 남았네. 뭐 한 세 개.
자꾸 해야지.
가위바위보.
출렁출렁한데 하면은.
짝짝.
오.
여기 중요합니다. 여기 안 나가.
아 이거 뭐 나가면 돼.
제가 지금 나왔습니다. 지금 우리 한 방에 갈 수 있는 걸 준비해놓고 지금.
아이고.
이게 지금 무슨 노래 하는 겁니까? 예? 지금 무슨 노래 하는 겁니까 이거?
캔커피 놀이. 음료수 내기요. 음료수 지금 이쪽에서 결승하고 있어요.
결승은 여기서 하는데.
결승 여기에요. <laughs> 여기는 재미고.
아, 그럼 내가 무조건 이게.
여기는 무조건 결승이에요.
이게 어려운 게 한 개씩 돼야 되거든요. 세 개가 한 방에 안 돼요.
아, 근데 지금 가위바위보로 제가 다 이기면 되죠.
저는 한 방에
뭐 한 개씩만 떼도.
지는 사람 냉면 내야 돼요.
제가 뭐 가위바위보로 원래 잘합니다 이게 제가 또.
그럼 뭐해? 땡기는 뭐해? 두 번 엇방인데.
오빠 한 방에.
나
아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보니까.
가위바위보. 한 개씩만 떼야지.
여기는 삼막사 중턱입니다 지금.
가위바위보.
아, 과연 일토님 선수 이파리 2개, 3개 남았습니다.
아싸. 가위바위보.
아무래도 이거 상철님이가 아무래도 이거 위험합니다.
아, 안 집니다 절대.
예?
가위바위보.
이거 아무래도 수상합니다.
야, 3대2야, 3대2.
이제 막상막하야.
가위바위보. 아이고, 이건 하나밖에 못
아, 아무래도 수상합니다.
또 이제 가위바위보 이게 이거 물 좀 꺼내.
물이야?
그렇지. 역전.
마지막 남았어, 마지막 그지?
어, 가위바위보.
저거 신기하게 돼. 가위바위보. 아이고, 이거 반칙 아니야, 반칙.
아하! 안 떨어졌어, 안 떨어졌어. 빨리 안 떨어졌어. 안 떨어졌어.
틀리니까 무지하게 잘하네.
저기 어차피 같이 이게.
오케이.
전에 명예를 걸고.
어차피 저 똑같은 상황이고.
가위바위보.
오오오오오.
아직 걱정이 안 됩니다 지금.
오오오오오.
그거 결정이야.
명하네.
오오오.
아직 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
아!
이게 안.
저 이파리가 잘못된 거야 저거. 끈적끈적여. 아.
자, 일토님이 캔커피 사시기로 됐습니다.
이긴 사람 사는 거야? 이겼는데 진 것도 억울한데.
오케이, 이긴 사람.
아유, 원래 진 것도 서러운데 이긴 사람이 사는 거예요.
제가 살게요.
원래 진 것도 서러운 거예요.
사실 난 상철 씨의 마음을 내가 읽었거든. 왜냐면 져주려고 주먹만 쥐고 계셨어.
아이, 그럴 사람은 아닌데.
나는 내가 지려고 차 온다.
온다.